정부가 전기차 화재 예방 정책을 본격적으로 쏟아내고 있는 가운데 관련 테마주도 한번 싹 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배터리 고도화 예산을 2배로 진행한다고 하죠. 그래서 전기차 이제 도입 시에 안정성이 확보된 차는 인센티브를 보조하고 화재 예방형 충전기를 도입하고, 그리고 전기차 제조사가 배터리 제조사에 대한 정보를 공개한다. 충전 설비 시설 기준을 강화하고 스프링클러 지금 설치 의무화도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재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우선 전기차의 과충전 방지 전력 선 통신 관련된 테마주 대장주는 그리드 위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35,000원 구간은 또 돌파하지 못한 구간인데 그냥 4만원에서 팔면 될 것 같아요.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탄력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BMS라고 하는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정부가 계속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장주로 좀 생각을 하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나노팀, WCP, 레이저셀, 레이저셀, 롯데이노베이트, 민테크, 상기EV, 소니드, 뭐 이닉스 우리 많이 먹고 나왔죠. 이닉스가 뭐 대장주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한빛레이저까지 대장주 좀 포함이 되었습니다. 이닉스랑 한빛레이저랑 주가가 대바닥이에요. 그래서 얘들은 이제 지금 이닉스 같은 경우는 단기 과열인데 이거 단기 과열 풀리고 난 다음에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식각 관련된 테마주 이것도 제가 추천을 드려서 많이 보유하고 계실 텐데, 여기 지금 6,000원이 정말 강한 저항이긴 한데 요거 돌파하면은 그 다음 넥스트 이 저항 13% 있는 매물대 7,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장 초반에 갭 상승 띄워서 나가보면은 일단 매도하신 다음에 6,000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매수하시는 게 좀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이게 단기적으로 한빛레이저가 지금 물론 뭐 현대랑 기아 쪽에 계약을 맺고 있지만은 배터리 식각에 사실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테마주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점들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이닉스가 이제 단기과열 걸리니까 테마의 순환매가 이쪽으로 좀 돌아왔다고 좀 생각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액침냉각 관련 테마주들이 배터리 이제 화재 예방 관련 테마주로 나오고 있는데 한중 NCS가 관련된 내용으로 좀 대장으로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무선 충전 관련 테마주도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전기차 충전에 대해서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알티캐스트, 차지인이라는 이 전기차 플랫폼 업체가 전기차 충전 과열 예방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차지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알티캐스트가 지금 충전기 관련 대장주 보시면 등락률이 굉장히 심하죠.
나와 있고, 이게 너무 좀 등락폭이 심하다 싶으시면 화이트 솔루션, 예, 이것도 이제 전원 공급 장치를 개발함으로써 전기차 과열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솔루션도 좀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액침 냉각 관련 테마주도 KSL도 오르긴 했는데, KSL이 사실 이걸 전기차에다가 배터리 액침 냉각을 하기에는 비용이 제 생각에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좀 테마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비용이 안 돼요, 여러분들. 전기차 배터리를 액침 냉각으로 한다? 이건 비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테마주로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정부가 지원을 하는 산업이고 전기차 대수가 60만 대입니다, 우리나라에. 이거는 결국 이 화재를 잡기 위해서 계속적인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들을 좀 확인한다면, 그리고 이게 세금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지자체에서 지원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정말 좀 장기적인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점들, 그렇게 한다면은 뭐 그리즈 위드, 네, 이닉스 대장주, 그리고 한빛레이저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 최근에 뭐 파라텍이 좀 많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우리 목표가 2,500원 찍고 조정이 나왔는데, 그래도 스프링클러가 만약에 의무화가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파라텍도 계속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저는 한중 NCS도 굉장히 좋게 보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중 NCS도 보시면은 전기차 충반정으로 발생한 에너지를 제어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열 관련 테마주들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본다면은 지금 수급이 들어왔다가 좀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화재 예방 관련 테마주들은. 그래서 충분히 공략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